우리 네 개, 세 개뿐이 안 먹은 거야?
아니지. 하나, 둘, 셋, 넷. 네 개네, 네 개.
아니, 이거 먹어.
아, 당신 먹어. 당신은 아무래도 많이 먹어야 돼.
아니, 난 됐어.
아무래도. 아니지. 잘 먹어야지. 여행은 아직 이틀 남았는데.
失礼いたします。セセリです。こちら上にポン酢かかっておりますので、そのままお召し上がりください。と、ももです。失礼いたします。
자, 먹어봐.
뭔데?
몰라. <laughs> 이제 몰라. 이게 아, 닭, 이게 닭 넓적다리. 이게
심장,
닭 뭐였지?
심장,
심장 아니야. 심장은 나중에 시켰어.
엉덩이?
엉덩이,
아, 엉덩이도 아니야.
어깨살.
어깨살도 아니야. 그 전에 뭐 시켰지? 닭 목살 시켰나? 목살, 목살. 음,
이게 숯불구이라 맛있어.
죽이네.
음. 이게 일본의 야키토리?
소리.
이게 유행해서 우리나라 BBQ가 못 들어온대잖아.
이거 먹어봐. 이거 맛있어. 넓적다리야.
하야.
파를 먹었나? 내가 넓적다리 먹으니까 파를 먹었어. 여기 와서는 중계도 안 하고 그냥 먹. 우리 세 줄 더 남았어, 세 줄. 힘내라.
이거는 돈 내는 거냐?
어? 돈 내는 거. 돈 내는 거. 돈 내, 뭔데?
우롱차 하나 더 시켜줘요?
어?
우롱차 하나 더 시켜줘요?
음.
오빠가 우롱차 먹고 낫다고 생각하나 보다.
원정이는? 원정이 생수 달라 그러면 안 되나? 생수?
돈 받지 않을까?
아, 괜찮아.
すみません.
우롱차?
아이고, 미안하네.
우롱차 이빠이. 우롱차.
우롱차 one and 生ビール 먹을 거야?
남아비 또 시켜?
하나 먹자. 生ビール one.
かしこまりました。
One, one.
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こちらお下げいたしますね。こちらはそのままでよろしいでしょうか。こちら。大丈夫です。これ食べました。もも。これ。
아,
い、 no eat. 左ごまそば。
응, 응.
아, 미.
あ、 no no no. もも。
엉덩이. 엉덩이 살이라 그런 것 같은데?
뭐?
うん、もも。今でした。あ、これ。もう eat。
먹었냐고, 먹었냐고.
뭔데?
먹은 거 아니야? 넓적다리살? 아까 전에 여기 넓적다리 있었잖아.
아, 그거 넓적다리야?
어, 넓적다리였던 것 같은데?
먹었어? 그 부드러웠어?
몰라.
Maybe we already, maybe.
あ
Yeah.
안 먹은 거야?
먹은 것 같아.
먹었어? 그럼 더 또 나왔잖아.
음,
삼겹살 안 나왔지?
어, 삼겹살 안 나왔어.
삼겹살, 어깨살, 심장 세 개 안 나왔어.
심장. 응.
먹어, 먹어. 나 이거 먹었어.
난 먹었어.
둘이서 먹어. 둘이서 먹어.
이게 숯불구이라 맛 없을 수가 없다.
음.
저렇게 저기서 저쪽 저렇게 열심히 하는데 이렇게 이렇게 우렁차 나마비.
失礼します。ウーロン茶。生ビール。生があります。はい。どうぞ。どうぞ。
생수는 무료입니까?
뭐라 그러는 거야?
すみません.
はい。
<laughs>
Yes, free.
뭐라고?
생수 무료입니까? <laughs>
아, 음,
왜냐면 외국에서 다 받거든, 생수값을. 그러니까 일본도 받는 줄 알고.
음, 나마미지요? 나마미지요? 다다 데스까?
어, 근데 영어로 프리라 그러잖아.
응? 어디?
ミネラルウォーターは無料ですか?
미네랄 워터와, 아, 무료 데스까? <laughs> 무료 데스까?
<laughs>
한국, 한문으로 무료.
아, 무료가, 무료도 그 한문이구나.
어, 똑같아.
어, 똑같아.
무료.
은정이는 무료가 아닐까봐 여태까지 시키지도 못하고. 아, 은정.
아, thank you.
ありがとう? 어휴, 귀여워.
친엄마가 연예인 하라 그랬대. 저 멀리서 혼자서 춤추고 노래하고 있어.
어머머머머머. 어머머머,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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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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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음악이 나와서 이러는 거야, 뭐야?
몰라.
어머? 참.
여러 번 왔다 갔다 했대.
음, 체질이야, 체질. 뭐 또 이렇게 또 사이가 좋아 또 이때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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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웬일이니, 인서.
무슨 아이돌처럼 춤을 추는데?
그러니까.
어, 막 이러면서
어, 어, 어. 장원영처럼.
어,
아이브의 장원영처럼. <laughs> 너무 웃긴다.
어머, 어머, 어머.
어머, 어, 웃긴다, 야. 남의 집 애기는 다 귀여워.
얘 그때 옛날에도 어렸을 때도 막 일어나서 춤췄었잖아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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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막 하면서.
여기 한국인은 안 오는 것 같다.
어?
없지? 한국인.
한국인?
뒤에 몇 분 왔어.
삼겹살이다, 이거.
삼겹살.
음. 하트, 심장, 심장.
심장.
어,
음.
그럼 우리 한 조각이 덜 나온 거네?
뭐지?
어깨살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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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래 먹어. 이제 마지막이야.
음, 음.
이거랑 어깨살만 남으면 돼.
은정이 삼겹살 먹어보자. 삼겹살 맛있더라고. Thank you. 여보, 삼겹살 먹어.
그래도 아빠 챙겨주는 거 엄마밖에 없다. 보니까 이번 여행 확실하게 들어갔다.
<laughs> 야, 엄마가 뭐 아빠만 챙기니 전 세계를 다 챙기고 있지, 지금.
여기 다 녹음됐어, 엄마.
엄마가 옛날에 하는 말이 있어. 아유, 이젠 은정이 됐고.
그거는 당신이 한 말 아니야? 나는 그런 말 한 적이 없는데.
아니야, 당신도 나 따라서 한 번 했어. 이제 은정이 됐고, 이제 재훈이 됐고,
어, 어. 아니 내가 일본에 여기 남부지방은 안 와봤으니까 남부지방 한번 와보는 거야 엄마가.
이제 당신 됐고. 아, 우리가 엄청 엄청 쏙쏙했잖아.
일본의 남부지방.
막말로 말해서. 응? 그래 보니까.